잘라서 찍찍이거든요. 하나는 뜯어서 사용 중인데 이런 식으로 이 기기 충전기 이렇게 정리 끝입니다. 안녕하세요. life designer 제제입니다. 오늘은 제가 다이소에서 정말 잘 쓰고 있는 제품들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지금 이렇게 많이 쌓아놓기는 했는데 이미 좀 많이 쓴 제품들도 있고 이번에 이제 재구매를 했던 제품들을 몇 가지 가지고 와봤습니다. 일단 다이소가 워낙 좀 저렴한 가격대잖아요. 그래서 좀 부담 없이 많이 구매를 하고는 하는데 원래는 직접 가서 구매를 했지만 이번에는 다이소 어플로 이렇게 주문을 한번 해서 받아봤어요. 일단 다이소에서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게 이런 투명 후크거든요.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이렇게 생긴 것도 있는데 저는 이 제품이 정말 좋더라고요. 일단 산 것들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후크 제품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잘라서 쓰는 매직 테이프, 이것도 재구매템입니다. 이번에는 이렇게 건전지도 한번 주문을 해봤어요. 그리고 요거는 치약을 거는 제품인데 이것도 궁금해서 한번 사보고, 이거는 자석 후크인데 이렇게 세 가지, 세 개가 들어가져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구매하고 요번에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네 개로 나누어져 있는 트레이랑 그 다음에 요거는 와인을 담는 정리하는 이렇게 하나씩 된 제품인데 이것도 정리를 하려고 제가 총 여섯 개를 주문을 했어요. 하나씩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그리고 이렇게 펜 그립까지. 이 펜 그립은 제가 예전에 그 이케아 제품으로 정리하는 영상에서 나왔던 제품인데 펜 그립이 이렇게 폭신하거든요. 그래서 얘를 잘라서 뭔가 기스가 나면 안 되는 곳에 이렇게 끼워두기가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잘 썼었고, 지금 제일 잘 쓰는 제품이 이 매직 테이프인데 이거는 제가 좀 부족할 것 같아서 하나를 더 구매했어요. 이런 식으로 테이프 형식으로 돼 있고 이렇게 찍찍이거든요. 그리고 원하는 길이로 이렇게 가위로 잘라서 쓰는 아이입니다. 이걸 어디에 쓰냐면 케이블을 정리할 때 쓰거든요. 케이블 묶을 때 보통 이렇게 꼬아진 이 철사 같은 걸로 정리를 하곤 했는데 보기도 조금 안 좋을 때도 있고 특히 이걸 풀어야 될 때 너무 귀찮더라고요. 이거를 사용하니까 이렇게 찍찍이로 붙였다가 이렇게 쉽게 뗄 수가 있어서 정말 편하게 지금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테이프랑 요거랑 비교를 했을 때 테이프가 훨씬 더 깔끔해 보이죠? 이게 두께도 조금 다양하고 색깔도 이거 말고도 있었는데 저는 그냥 무난하게 일 점 오 센티미터짜리 그레이 색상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클리어 점착 후크인데 이렇게 콘센트를 정리할 때 쓰는 아이거든요. 그리고 걸이용 후크로도 가능하고 거치용으로도 가능하다고 되어 있는데 이게 활용도가 정말 좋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콘센트가 닿으면 안 되는 주방 같은 데에서 어, 많이 쓰는 이 플러그를 이렇게 걸어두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선줄을 이렇게 돌돌 말아서 정리하, 정리해서 고정을 하는 용도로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. 여기가 이렇게 청소존, 그다음에 여기는 가방이랑 요즘 선글라스 껴야 될 그 여기 있잖아요. 그런 거 이렇게 걸어두는 용으로 쓰고 있고, 여기 보면 이렇게 제가 고리를 걸어놨거든요. 그냥 얹으면 되게끔. 제가 이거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안 풀었어요. 이쪽으로 동그랗게 잡아서 이렇게 딱 걸어주면 앞에서 보면 치렁치렁한 게 많이 없어져서 깔끔해 보이더라고요. 그러면 이렇게 딱 예쁜 거 하나만 보입니다. 벽에 이렇게 다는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조금 미끄러운 그런 벗겨질 리 없는 그런 곳에 부착을 하시거나, 뭐 주방 같은 데는 타일이기 때문에 어, 상관없었고, 떼지긴 하지만 조금 잘 떼야 되는 편이어서 저는 이렇게 데스크에다가 많이 붙여서 사용을 했습니다. 직장인인 분들은 그 회사 테이블에 가방 같은 거 좀 두기 애매한 그 자리도 있잖아요. 그럴 때 이렇게 붙여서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런 테이프식 후크도 편한데 얘보다는 저는 얘가 손이 많이 가서 얘를 더 추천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지금 써보고 있는 중이에요. 네 개짜리 네 개를 구매를 해서 하나는 뜯어서 사용 중인데 어, 얼마나 오래 가는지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지만 지금까지는 잘 쓰고 있습니다. 일단은 가격이 너무 저렴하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것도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세 개짜리 자석으로 된 고리인데 이걸 어디에 쓰냐면 현관에 많이 쓰거든요. 현관문에다가 붙여놓고 자주 쓰는 뭐 음식물 쓰레기 카드라든지 아니면 차키, 그 다음에 쿠폰 같은 것들도 이렇게 그냥 자석으로 붙기 때문에 그렇게 고정을 해놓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. 문 앞에 이렇게 까먹으면 안 되는 것들 놔두면 어 좀 문 이렇게 열고 나가면서 한번 볼 수 있어서 훨씬 더 활용도가 좋은 느낌입니다. 그리고 이거를 북스탠드랑 같이 쓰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북스탠드에다가 이렇게 꼽아서 이렇게 데스크에 걸어놔야 되는 것들, 그런 것들을 정리를 하기도 하는 것 같았습니다. 근데 저는 그냥 현관문에 이렇게 부착을 해서 사용하고 있어요. 꽤나 자력도 센 편이라서 떨어질 염려도 없습니다. 그 다음이 이 와인 <laughs> 보관함인데 저는 이거를 와인 대신에 텀블러를 보관할 때 쓰기도 하고 그다음에 기기들을 정리할 때도 쓰기도 하는데 특히 제가 제일 거추장스러웠던 게 바로 이런 노트북 충전기거든요. 아수스 노트북 충전기인데 이게 항상 항상 거슬리고 밖에 그냥 놔두자니 좀 지저분하고 안에 넣어놓자니 또 빼기 귀찮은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거 여기 딱 맞을 것 같은데 하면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노트북 충전기가 많으신 분들은 또 이렇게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이걸 여기에 밑에는 뭐 리모컨 같은 거 두기도 하고 그 위에 이렇게 충전기 이렇게 해가지고 필요할 때는 이렇게 그냥 가져가거나 아니면 통째로 꺼내서 그냥 쓰기도 합니다. 이런 식으로 계속 쌓을 수도 있고 옆으로 이렇게 해서 뭐 쌓으셔도 되거든요. 필요 용도에 따라 이렇게 계속 추가하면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생각보다 이게 투명이어서 그런지 깔끔해 보이기도 하고요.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내용물들이 잘 보이기 때문에 물건 찾기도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치약 걸이는 이렇게 쓰리엠으로 붙여서 사용하는 건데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 치약을 끼우고 빼고 할 수 있는 건데 저는 이렇게 반대로 걸이로 사용을 하려고 구매를 일단 했는데 아직 자리를 찾지 못한 제품이에요. 혹시 이거 잘 쓰시는 분들은 어떻게 쓰시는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선줄 정리를 나름 한다고 했는데 쓰고 막 뒤지고 나면 다시 이 상태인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이 선줄 정리도 매직 테이프랑 투명 칸짜리 수납을 여기 넣어가지고 정리를 깔끔하게 해보려고 합니다. 점점 이 기기 충전기들 이 많아지고 있어서 종류별로 구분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쓰리 인 원 같은 제품들 같은 거 많이 구매하면서 정리를 했는데도 지금 이 상태입니다. 유에스비 타입은 유에스비를 이렇게 모아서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얘는 C타입. 이건 둘 다 있는 거. 어, 이거 조명인데 같이 넣어놓고, 그리고 요거는 잡아서 매직 테이프 이렇게 감아준 다음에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. 이런 걸로 묶게 되면은 이게 풀 때가 너무 불편해요. 저만 그런가요? 깔끔해 보이지도 않고. 짠! 이렇게 다 정리를 깔끔하게 했습니다. 여기는 유에스비 타입, 여기는 C타입 해놨고 여기 중간에 제일 많이 쓰는 C타입들, 그 다음에 이렇게 다른 거는 동그랗게 해서 양쪽 옆이 어떤 건지 알 수 있게 이렇게 동그랗게 해가지고 정리를 해놨어요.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찾기도 편할 것 같고 이렇게 선이 막 엉켜서 어지러워질 일이 없으니까 이 상태 그대로 최대한 유지해서 써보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도 제가 지금 충전존인데 그래서 얘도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길 필요 없으니까 얘도 최대한 이렇게 해놓고 가습기도 한 요 정도만 되면 되거든요. 얘도 조금 이렇게 해놓으면 될 것 같아요. 충분히 거리만 되게끔? 그래도 그 전보다에 비하면 엄청 깔끔해졌죠. 세우니까 안 들어가서 다시 눕혔어요. 이렇게 넣고 하면은 아까 지저분했던 서랍에서 이렇게 정리 끝입니다. 이렇게 다이소에서 제가 정말 정리를 할 때 잘 쓰는 아이템들 몇 가지를 소개를 해드렸는데 조금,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다음에 좋은 거 있으면 가지고 와볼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